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한국의 2차 전지 시장. 지금 정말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이야기가 동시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한 대륙에선 빨간불이 딱 켜졌는데 다른 대륙에선 정말 예상치 못한 기회가 활짝 열리고 있다는 거죠. 최신 데이터를 보면서 이 극적인 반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2025년 8월이었어요. 시장에 충격적인 데이터가 하나 딱 나왔거든요. 아니, 우리 2차 전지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양극재 수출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마이너스 19.1%. 그러니까요, 단 한 달 만에 양극재 수출 물량이 거의 20% 가까이 그냥 증발해버린 겁니다. 이건 뭐 시장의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아니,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의 하락이냐면요. 2025년 들어서 가장 낮은 수치였어요. 1월 이후 최저치. 말 그대로 그동안 쌓아올렸던 성장세를 싹 다 반납하고 그냥 연초 수준으로 돌아가 버린 거죠.
자, 분기별 수출의 흐름을 한번 보세요. 이 하락세가 훨씬 더 명확하게 보이죠? 2분기까지만 해도 분명히 잘 성장하고 있었는데 3분기 들어서자마자 성장세가 그냥 뚝 꺾여버립니다. 이게 그냥 어쩌다 한번 삐끗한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셈이죠.
아니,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갑자기 똑 떨어진 걸까요? 그 원인은요, 지금 완전히 서로 다른 길을 가고 있는 미국과 유럽, 바로 이 두 시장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좀 안 좋은 소식부터 그 진원지인 미국 시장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번 수출 급감은요, 사실상 미국 시장의 어떤 특수한 상황 때문에 벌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상황을 이해하려면 재고 조정이라는 개념을 꼭 아셔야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합니다. 앞으로 물건이 좀 덜 팔릴 것 같으니까 일단 새 물건 주문하지 말고 창고에 쌓아둔 것부터 팔자 하면서 주문을 확 줄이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연쇄 반응은 어디서 시작했을까요? 바로 올해 4분기에 만료되는 미국의 전기차 보조금 정책입니다. 완성차 업체들이 아, 보조금 끝나기 전에 일단 있는 재고부터 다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새 배터리 주문을 딱 멈춰버린 거죠. 그 충격파가 그대로 한국의 양극재 수출 급감으로 이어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미국 시장이 꽁꽁 얼어붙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 저 바다 건너 유럽에서는 모두의 예상을 깨는 아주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자, 두 시장의 상황이 이렇게나 다릅니다. 왼쪽 미국은 전기차 보조금 종료라는 악재의 발목이 잡혀 있는데 오른쪽 유럽을 보세요. 오히려 더 강력해진 CO2 규제, 그리고 저가형 전기차 판매가 폭발하면서 완전히 다른 성장 동력을 얻은 거죠.
유럽의 성장세가 얼마나 폭발적인지 이 숫자가 딱 보여줍니다. 플러스 125%. 이게 뭐냐면요. 소위 가성비로 불리는 LFP 배터리 전기차 판매량이 불과 1년 만에 2배 이상 늘어난 겁니다. 와, 유럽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정말 놀라운 건 바로 이 저가 전기차 시장의 성장이 우리 한국 기업들한테 새로운 돌파구가 되어줬다는 점이에요. 여기에 들어가는 미드니켈 양극재 수요가 살아나면서 계속 마이너스를 기록하던 유럽향 배터리 판매량이 드디어 지난 7월부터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정말 극적인 전환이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엇갈리는 두 대륙의 소식을 저울 위에 딱 올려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유럽에서 들려온 이 희소식이 미국발 악재를 전부 상쇄할 수 있을까요?
네, 유럽이 정말 잘해주고 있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증권사 보고서에서도 딱 짚어서 이야기하고 있죠. 유럽향 판매 증가가 미국 수요 부진을 상쇄하기는 아직 쉽지 않다. 결국 아직은 역부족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투자자 관점에서는 이걸 좀 나눠서 봐야 합니다. 산업 내에서도 누구는 웃고 누구는 울 수 있다는 거죠. 먼저 양극재 같은 소재 업체들은 단기적인 실적 부진을 피하기 좀 어려워 보이고요. 반면에 배터리셀 제조업체들은 미국에서 받는 AMPC, 첨단 제조 생산세액공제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있어서 상대적으로 좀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승자가 있다면 바로 ESS, 그러니까 대규모 에너지 저장 장치 관련 부품 업체들인데요. 이쪽은 전기차 시장의 부침에서 한 발 비켜나 있기 때문에 계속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결국 우리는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수요 둔화, 이게 과연 잠깐의 숨고르기일까요? 아니면 본격적인 하락의 시작일까요? 그리고 더 중요하게 지금 유럽에서 보여주는 이 놀라운 성장이 과연 이 모든 판을 뒤집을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 앞으로 한국 배터리 산업의 미래는 바로 이 질문들에 대한 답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